최근에 아들에게 PC를 설치를 해줬는데 기본적으로 세팅해주다 보니까 그냥 모니터도 스탠드를 이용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 녀석이 PC도 하고 공부도 여기서 하다 보니까 저렇게 키보드를 옆으로 세워놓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니터 arm을 설치해줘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너스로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 스테이플러입니다. 오야리겐 안녕하세요. 아담스골방테크 캡틴 아담입니다. 오늘은 펠로우즈에서 출시한 모니터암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기존에 여러 모니터암을 사용해 봤지만 펠로우즈 제품은 처음입니다. 예전부터 마우스패드는 펠로우즈다 라고 생각하여 펠로우즈 마우스패드만 사용했었는데 모니터암도 있더라고요. 모니터암 본체를 빼는데 와, 묵직했습니다. 와, 누가 봐도 튼튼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조립하는데 아무 문제 없게 기본적으로 공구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다양하게 볼트도 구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구멍이 있는 책상은 그로밋 방식으로 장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책상 상판에 상처가 나지 않게 이렇게 고무로 붙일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제품의 장점은 모니터를 탈착할 수 있게 이렇게 분리형 VESA 플레이트가 지원이 됩니다. 요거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진짜 요즘은 분리형 플레이트 아니면은 못 쓰겠더라고요. 그리고 장착 전에 좀 만져봤는데 묵직하면서 움직임이 부드럽습니다. 실제로 모니터를 설치해보니까 부드럽게 아주 잘 움직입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이렇게 상판에 고무 타입으로 책상 보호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하지만 하판에는 아무 보호대가 없어서 하판 상처 나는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물론 하판 볼 일은 없지만 하판도 보호해 줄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분리형 플레이트다 보니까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하고요. 저렇게 상단에 걸릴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막 조작하다가 빠질 위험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찰칵 들어가고요. 또 당긴 다음에 위로 올리면은 빠집니다. 이게 모니터가 안 달려 있어서 조금 어려운 거고요. 또 잘 빠지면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들방에 침투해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모니터 후면에 VESA hole에 맞춰서 플레이트부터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꼭 저 top이라고 적힌 데가 위로 보게 해서 설치를 해주셔야지 모니터를 거꾸로 다는 불상사가 없습니다. 동봉된 볼트를 이용해서 먼저 손으로 이렇게 조아주신 다음에 꽉 조아주시면 됩니다.
설치는 아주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이건 일도 아닙니다. 자, 일단 지금처럼 이렇게 모니터가 축 처질 겁니다. 모니터는 공식적으로 9kg까지 지원이 되고요. 이제 거기에 모니터 무게에 맞춰서 뒤에 압을 조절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일 하단 관절이 360도 돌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벽에 붙일 경우에는 중간 관절이 이렇게 벽에 부딪힙니다. 그럴 때는 뒤쪽에 동봉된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잠궈 놓으면 좌우로 180도까지만 되고요. 뒤로 더 이상 제쳐지지 않기 때문에 작동하기 상당히 편리해집니다. 그리고 또 저렴한 제품들의 단점은 케이블 정리가 조금 불편한 경우가 많거든요. 이 제품처럼 그냥 쉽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방식이 되어야 되는데 간혹 어떤 제품은 볼트가 들어가는 제품도 있다 보니까 상당히 불편한데 얘는 그냥 탈착식으로 손쉽게 배선 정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깨알 센스. 보통 사용한 육각 렌치는 어디 책상 구석에 박아 놓든지 막 하다 보니까 정작 필요할 때 찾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모니터암 뒤쪽에 이렇게 딱 꼽을 수가 있어가지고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빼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평상시에 눈에 띄지도 않고요. 요거 깨알 센스네요. 자, 이제 우리 아들 녀석 책상을 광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불편하게 옆에 세울 필요도 없고요. 지금처럼 저렇게 위에다가 올려놓으면은 끝납니다. 자, 아들아 잘 사용하거라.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인 줄 알았지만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스테이플러, 호치케스라고 부르죠. 진짜 호치케스 스테이플러는 아무거나 쓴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진짜 이 제품을 받아보고 와, 깜짝 놀랐습니다. 디자인만 봐도 일단 깔끔합니다. 사이즈도 작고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자, 먼저 보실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 보시면은 게임 끝입니다. 예진아! 왔어? 이거 한번 해봐봐.
뭐?
잠깐만. 요거랑 요거랑
뭐가 더 잘 되는지 해봐.
요거부터 해봐. 이거부터.
응?
응?
내가 꽉 안 눌렀나?
꽉 해봐. 꽉 빼고 다시 꽉 해봐. 아, 됐어? 그래도 제대로 안 들어갔네. 그건 살살만 해도 돼. 위에만 살살 해봐. 됐지?
이게 더 낫는데?
엄청 쉽게 되지 이거.
응, 이게 더 나아.
이거는 힘 하나도 안 들여도 되지. 신기하지? 다시 이거 해봐. 있는 힘껏 힘! 아! 제대로 박혔나? 그래도 이번엔 제대로, 그래도 떴어. 그래도 떴어. 자, 이거 이번엔 이거.
이거.
이거는 그냥 <laughs> 한 손으로 해도 돼. 이건 한 손으로 해봐.
한 그냥 파파이브.
한 손으로 그냥 꾹 눌러봐.
엄청 쉽게 되지?
응.
비교도 안 되게 편하게 되지?
응.
됐어, 이제 가.
이게 더 좋아.
그래, 됐어, 이제 가 이제. <laughs> 보셨죠? 대박이죠? 진짜 기존 스테이플러랑 너무 차이가 납니다. 저는 처음에 너무 신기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스테이플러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바꾸십시오. 정말 편해집니다. 진짜 손가락이 전혀 안 아파요. 두꺼운 거 사용해 보시면은 진짜 막 위에서 막 심폐소생술 하는 듯한 힘으로 막 누르고 그러잖아요. 근데 전혀 그럴 필요 없이 진짜 엄지손가락만으로도 두꺼운 종이를 그냥 쉽게 찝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깨알 센스가 이 하단에 이렇게 미리 각도, 인치 이렇게 적혀 있어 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A4 용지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찝고 싶을 때 이렇게 딱 떼서 찍으면은 완벽하게 45도로 이쁘게 깔끔하게 찝을 수 있습니다. 오, 요것도 진짜 깨알 센스네요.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또 후면에 뭔가가 또 보이죠? 얘를 빼게 되면은 이게 무엇이냐? 바로 호치케스를 찝었다가 호치케스 심을 빼고 싶을 때 사용하는 녀석입니다. 이렇게 쑤셔서 하나하나씩 빼면 되는데 지금 제가 너무 한 방에 너무 많이 찍어놔가지고 잘 안 빠지긴 하는데 하나하나씩 뺄 때 아주 깔끔하게 쉽게 빠집니다. 거기에 심지어 훨씬 더 잘 찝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두꺼운 거 찝으라고 나온 녀석이라서 이렇게 403g이라는 무게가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찝히잖아요. 근데 이 녀석은 254g입니다. 진짜 가벼워요. 와, 진짜 직접 들어보시면 150g 정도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근데 실제로 들어보시면은 확실히 느껴집니다. 와, 이거는 묵직한데? 이거 왜 이렇게 가볍지? 라고요. 진짜 모니터 arm에다가 이런 미친 스테이플러까지. 와, 펠로우즈는 진짜 저를 실망시킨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마우스 패드도 넘사벽이었지. 진짜 사무용품 이런 것들은 무조건 펠로우즈로 사달라고 회사에 요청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죠. 다음 시간까지 안녕. <laughs>